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르노 삼성의 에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십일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차량이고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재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실 텐데요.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육 점 일팔 밀리미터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반대편 쪽도 역시나 편마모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머플러 상태 보시면 현재 열에 의한 변색만 미세하게 보여지는 정도로 연식 대비 아주 우수한 상태 확인되고요. 이어서 현가장치 쪽 보시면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쭉 해서 오른쪽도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해서는 아주 준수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쭉 지나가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현재 엔진 쪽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이고요. 옆쪽에 미션 쪽도 미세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보시면 현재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를 비롯한 볼 조인트, 기타 장치들 아주 매끄럽게 체결되어 있네요. 반대편 운전석 쪽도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볼게요. 제 앞바퀴는 오 점 일삼으로 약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확인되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이쪽도 편마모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쪽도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우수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실 텐데요. 전반적으로 엔진룸 내부 말끔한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오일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약 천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고요. 옆쪽에 냉각수통 위치해 있습니다. 냉각수 수량 적정선 잘 지켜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실 텐데요. 이제 이 부분 손이 들어가지 않아서 탈거가 어려운데 직접 이렇게 손전등으로 비춰서 봤을 때 육안상 적정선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당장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셨고요. 연식 대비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바로 이어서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엔진 부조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이어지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엔진 idling 상태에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미션 쪽도 체크해 볼게요. 현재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 되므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셨고요. 바로 이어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십삼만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로 올라와서 보시면 현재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데요. 네, 내비게이션까지 보셨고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 내려오시면 버튼 시동이 아래쪽 하단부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이 좀 된 차량이지만 전반적으로 운행에 필요한 기본 옵션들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네, 다음은 외부 상태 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면 약간의 swirl mark 느껴지는 정도로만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아래쪽 그릴과 범퍼 부분 흠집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백화현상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휠 컨디션도 이제 윗부분 한두 군데 정도의 스크래치만 보여지는 정도로 이 차량 연식 대비해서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 요 아랫부분에 한 군데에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보시면 이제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느껴지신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쭉 해서 뒤쪽 테일 램프도 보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이제 백화현상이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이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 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준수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대편 쪽도 사이드 쪽에만 스크래치 확인되는 정도로 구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쪽 도어 쪽에도 약간의 연식에 의한 사용감 정도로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르노 삼성의 에스엠 쓰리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우수한 퀄리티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보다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 꼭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